미국 하버드대 보건학대학원 에드워드 지오 바누치 교수팀은 1986년부터 45만여 명의 남녀 성인을 대상으로 각종 식품 섭취와 당뇨 발생률과의 관계를 분석했습니다. 연구팀은 4년마다 대상자의 생활 방식과 지병 등에 관해 확인했는데요. 그 결과 모든 유제품 가운데 오직 요구르트만 예외적으로 당뇨를 예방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요구르트를 많이 마실수록 당뇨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In general, we found dairy was not associated with risk of diabetes, either increased or decreased risk, except for one interesting finding, was yogurt. Uh, people who consumed uh, one serving of yogurt a day had an 18% lower risk of diabetes. 즉두스푼 정도 먹는 것으로 제2형 당뇨병 발생률은 18%즉 5분의 1 정도가 줄어드는 것으로 확인된 것입니다. Uh, uh, in, in uh, in 하버드대 공중보건학과 연구팀은 또 다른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바로 요구르트와 다이어트의 상관관계를 조사한 겁니다. 카보드 대 연구진은 12만 여 명을 대상으로 4년 동안 각종 식품과 체중 감량 효과와의 관계를 조사한 결과 다이어트에 효과적인 음식으로 과일, 견과류를 제치고 요구르트가 단연 1위를 차지했습니다. Uh, there's a wide range of things that they put in yogurt, different kinds of uh, sugars and artificial sweeteners, but despite that, uh, we found that people who consumed yogurt had a lower risk of type 2 diabetes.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는 정반대의 효과입니다. 당분이 들어있음에도 살을 빼고 당뇨를 예방하는 효과를 나타내는 요구르트. 이런 결과는 왜 나오는 걸까요? 의학계는 요구르트 속 프로바이오틱스에 주목합니다. 요구르트에는요. 일반적으로 유산균 한 캡슐 정도에 들어있는 프로바이오틱스가 들어있습니다. 이 많은 양의 프로바이오틱스로 인해서 요구르트를 드심으로써 항산화 기능도 나타낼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또 장에 들어가서 세균을 건강하게 바꿔주고요. 또 콜레스테롤 지질대사를 개선을 하기 때문에 비만과 당뇨를 예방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